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참의원 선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우리나라에 대한 공세를 더 강화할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 정부와 일본은 내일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에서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에 대해 맞대결을 벌입니다. 이번 주는 한일 경제 갈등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이 내용 권세욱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자, 권 기자.
네.
일단 일본 아베 신조 총리가, 일본 총리가 이끄는 자민당과 공동여당인 공명당이 참의원 선거에서 승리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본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일본 참의원 선거에서 자민당이 오십칠 석, 그리고 공명당이 십사 석으로 연립여당이 칠십일 석을 얻었습니다. 일본의 연립여당은 기존 의석을 합쳐 과반이 넘는 의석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선거에서 이긴 아베 정부가 우리나라에 대한 경제 보복의 강도를 더 높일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네, 그런 예상이 나오는 이유는 뭔가요?
예, 아베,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이번 선거에서 지지층을 결집시키기 위해 우리나라에 대한 수출 규제 강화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우리나라에 대한 강경 대응이 결국 여당의 호재로 작용을 한 만큼 지지층 결집, 결집을 위해 압박을 지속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실제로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어제 아사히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아, 한국이 청구권 협정 위반 상황에 대한 제대로 된 답변을 가져오지 않으면 건설적인 논의가 안 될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어 한국이 한일 청구권 협정에 위반하는 대응을 하는 것은 유감이라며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강화는 결코 보복 조치가 아니며 안전보장과 관련한 무역관리를 위한 것이라며 기존 입장을 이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일본과의 갈등이 지속될 경우에는 가뜩이나 어려운 수출이 더 안 좋아질 영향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수출 의존도가 높은 우리 경제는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우리 수출은 이미 상반기에도 부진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수출 감소세는 수출 상위 열 개 나라 가운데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에 따르면 올 들어 지난 사월까지 우리나라의 수출액은 일 년 전보다 육 점 구 퍼센트 줄어든 천팔백십오억 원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예.
육 점 사 퍼센트가 감소한 독일, 오 점 육 퍼센트가 떨어진 일본보다 감소폭이 더 컸는데요. 미중 무역 분쟁과 세계 교역 축소에 따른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네, 일본과의 갈등으로 하반기 전망이 더 어두워질 것 같은데요.
예, 일본은 모레까지 우리나라를 수출 우대국, 이른바 화이트 리스트에서 배제하는 것과 관련한 의견 수렴을 마칠 예정입니다. 이어 다음 달부터 우리나라를 수출 우대국에서 제외할 것으로 예상돼 하반기 수출 전망은 부정적입니다. 시장조사업체 아이에이치에스 마킷은 수출 비중이 높은 아시아 국가들이 미중 분쟁으로 역풍을 맞은 상태에서 한일 긴장까지 고조가 돼 수출 전망이 더 어두워졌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러한 수출 부진은 올해 성장률 개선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우리 기업들은 일본 수출 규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다고요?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이석희 사장은 소재 수급을 위해서 어제 일본 출장길에 올랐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소재 수급을 다변화하고 국산 소재로의 대체 방안도 검토를 하고 있지만 여의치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예.
일본은 현재 반도체 소재 세 개 품목의 수출을 규제하고 있는데요. 경제보복 후속 조치가 이어지면 수입이 어려워지는 소재와 부품의 품목이 더 늘어나서 기업들의 긴장감이 큰 상황입니다.
네, 이번 주가 한일 갈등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 어떤 이벤트들이 있나요?
예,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내일부터 이틀 동안 스위스 제네바에서 더블유티오 일반 이사회가 열리는데요. 정부는 일본 정부의 무역 제한 조치에 정치적 의도가 있다는 취지의 연설을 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일본 조치가 세계 반도체 시장을 교란시키는 반자유무역 행위라는 점도 강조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존 볼턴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일본에 이어 모레 우리나라를 찾습니다. 청와대는 청와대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은 서울에서 볼턴 보좌관과 만나서 양국 간 주요 현안을 협의할 예정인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일 갈등에 대한 관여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어떤 의견을 나눌지가 주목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권 기자 얘기 잘 들었습니다.